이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제한된 범위에서 이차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를 만들고 만든 문제를 푸시오. 여기 예시에 나와 있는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이 번 문제를 풀이했듯이 완전 제곱식 꼴로 만드는 풀이보다 다른 방법, 어떤 거? 바로 축방을 이용해서 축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선생님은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친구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제 일이기 때문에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라는 것을 우리는 눈치를 챌 수가 있습니다. 왜 점선으로 그렸냐면은 x의 범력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죠. 이때 어떤 거를 여기다가 이제 축방 요렇게 딱 내려놓고 색깔 검은색으로 할게요. 요렇게 내려놓고 요 녀석의 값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x는 x는 자, 여기는 이 식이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 때 이 친구는 자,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제 여기 주어져 있는 함수가 요 친구잖아요. 요 친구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일인 걸 볼 수가 있고 b는 플러스 이, c는 마이너스 일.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의 값은 이 곱하기 일분의 마이너스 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떤 것을 알 수가 있냐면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떤 걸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은 자, 여기가 이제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이, 한 칸, 두 칸 띄어져 있고 플러스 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는 영, 여기는 일, 여기는 이 몇 칸? 하나, 둘, 세 칸 띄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까지는 이만큼 띄어져 있고 이까지는 이제 삼만큼 띄어져 있으니까 굳이 이제 생각을 하자면 어떤 생각을 해볼 수가 있냐면은 여기가 이제 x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자, 플러스 이라고 하는 친구는 여기서 여기보다 더 간격이 더 오른쪽에 여기에 이렇게 존재하겠죠. x가 얼마일 때? 이일 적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거를 눈치를 챌 수가 있냐면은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라는 거, 요 녀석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은 x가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얼마일 때? 플러스 이라는 거. 사실 이 이제 범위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림을 그리면 여기서 요렇게 그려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제일 아래에 있는 요 친구가 바로 최소가 되고 제일 높은 요 친구가 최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최대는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고요. 최소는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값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니까 여기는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값 일 빼기 이 빼기 일 고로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즉 에프 이의 값이죠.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은 값 얼마? 사 더하기 사 빼기 일, 그래서 칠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값은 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